샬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7월 28일 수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말씀의 빛 가운데로 또 여러분들의 삶을 축복의 길 가운데로 온전히 이끄시기를 소망하고, 오늘 하루 주님과 동행하는 그 삶이 여러분의 삶에서 기쁨과 소망의 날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출애굽기 4장 27절에서 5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4장 27절에서 5장 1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광야에 가서 모세를 맞으라.
그가 가서 하나님의 산에서 모세를 만나 그에게 입맞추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분부하여 보내신 모든 말씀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모든 이적을 아론에게 알리니라. 모세와 아론이 가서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를 모으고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을 전하고 그 백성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제5장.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지난주 우리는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당시 가장 볼품없고 연약한 존재였던 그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의 그 맏아들로 삼아주신 하나님의 선언을 함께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선언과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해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한 선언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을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심으로 거짓 신들이 판치는 그 세상에서 참된 신인 창조주 하나님의 위대함과 위엄을 세상 만방에 드러내 보이시겠다는 하나님의 뜻이 이 선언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더불어 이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선언이 모세의 시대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지금 말씀을 듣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하게 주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다음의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은 드디어 모세와 아론이 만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아론은 모세를 만나 모세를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모든 말씀과 모든 이적을 봅니다. 그리고 모세의 동역자로 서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장로들을 모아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전하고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이적을 행하니 이 백성들이 그 이적을 믿고 하나님께 머리 숙여 경배를 하게 되었다고 성경은 담담히 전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모세 입장에서 말씀이 전하고 있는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생각하면 할수록 성경이 별것 아닌 어쩌면 당연한 일처럼 전달하는 오늘 말씀의 상황이 모세 입장에서는 매우 놀랍고 신비한 경험이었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사실 미디안 장인의 집에서 나올 때만 하더라도 모세 스스로가 야훼라는 신에 대한 확신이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돌아온 후에 장인에게 자신이 만난 야훼라는 신에 대해 설명하지도 않고 그냥 애굽에 있는 형제들에게 돌아가서 그들이 살아있나 보겠다고 말하는 장면을 통해서나 또 모세의 자녀들이 히브리인이라면 태어났을 때 당연히 받았어야 할 할례를 받고 있지 않다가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겠다라고 하자 그때야 비로소 급하게 할례를 하게 된 점들을 미루어 볼 때 적어도 이때까지의 모세는 믿음이 없는 것과 마찬가지였다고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모세가 갑자기 5장에 이르러 극적인 태도의 변화가 나타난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까? 4장 말미에 모세는 아론을 만나고 이스라엘 장로들을 만나고 백성들이 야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는 장면을 목도합니다. 그리고 5장에 이르러 모세의 태도에 극적인 변화가 나타나는데 그것을 어디에서 확인할 수 있는가 하면 바로 4장 29절과 5장 1절에서 우리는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4장 29절에 모세와 아론이 가서, 그리고 5장 1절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라고 일컫는 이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큰 차이를 갖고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 변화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히브리 성경을 보면 4장 29절에 나오는 가서라는 이 동사의 주체는 바로 모세가 아닌 아론입니다. 모세는 여기에 수식어처럼 사용됩니다. 따라서 이 문장을 다시 해석해 보면 아론이 모세를 이끌고 가서라고 해석하는 것이 더 정확한 해석입니다. 반대로 5장 1절은 좀 다릅니다. 이 5장 1절에서 가서라는 말의 주체가 바로 모세와 아론 둘 다를 주체로 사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아론을 만나고 아론에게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전하고 이적을 보였던 모세는 아론의 손에 이끌려 이스라엘 그 장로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아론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이적을 선보이는 장면을 본 것이 4장 29절이라면 5장 1절에 이르러서는 아론이 아닌 모세와 아론이 당당하게 바로 앞에 가서 바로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다는 겁니다. 놀라운 변화 아닙니까? 사실 4장에서의 모세는 겁쟁이처럼 보일 만한 자를 보내소서라며 하나님의 그 명령에 한사코 거부했던 의사를 나타낸 사람으로 성경은 그를 그려냅니다. 또한 하나님을 반신반의하며 어쩔 수 없이 따르는 믿음 없는 사람처럼 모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5장 1절에 이르러서는 하나님의 예언자, 하나님의 대언자로 우뚝 선 모세를 성경은 그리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5장 1절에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코 아마르 아도나이라는 말은 예언서에서 예언자들이 이스라엘의 백성들이나 왕들, 방백들을 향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할 때 자주 등장하는 문구입니다. 다시 말해 모세는 하나님을 더 이상 신뢰하지 못하는 자가 아니라, 겁쟁이가 아니라 오히려 애굽의 왕 앞에서 하나님의 온전한 대언자로 바로 서 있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5장 1절에서 모세와 아론은 야훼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명령을 애굽의 왕에게 가감없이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의 태도에는 어떤 두려움이나 움츠림도 없습니다. 세상 권력의 정점에 서 있는 그 바로를 향해 손짓 하나로도 병사들을 동원해 자신을 죽일 수 있는 그 바로를 향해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모세는 이미 애굽 병사뿐만이 아니라 애굽에 있는 모든 신들과 싸워도 야훼 하나님이 반드시 이길 것이라는 그 믿음이 서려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무리 세상 권력이 박해를 가한다 해도 그 앞에서 두려움을 떨치고 말씀하신 그대로를 선포하는 게 예언자의 책무라면 5장 1절에서 모세는 그 책무를 너무나도 잘 수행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도대체 무엇이 모세를 이렇게 변하게 했을까요? 혹시 이 짧은 말씀 가운데 어떤 지점에서 모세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혹 우리가 그 이유를 알게 된다면 나의 믿음도 더 확고한 믿음으로 바뀌지 않겠습니까? 연약해진 나의 믿음을 탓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굳센 믿음으로 바로 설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관점으로 말씀을 볼 때 제가 주목하여 본 말씀은 바로 31절입니다. 백성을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머리 숙여 경배하였더라. 사실 많은 설교가들이 이 31절을 이야기하며 머리 숙여 경배하였다 이 말을 예배하였다라는 단어로 변환해서 예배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강조하는 본문으로 쓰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보기에 이 31절에서 정말 중요한 부분은 백성들이 믿은 그 여호와가 어떤 분이신가 하는 부분입니다. 사실 머리 숙여 경배하였다라고 번역된 이 번역의 경우 히브리 성경 원문에서는 이 경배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습니다. 히브리 성경은 머리를 숙이다라는 단어와 엎드려 절하는 동작을 나타내는 단어가 합쳐져 쓰여집니다. 이것을 우리 성경은 경배라는 단어로 번역했습니다. 물론 모습은 여러분들이 상상해 보시면 머리를 숙여 팔을 올리는 모습이니까 경배하는 모습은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경배하다로 쓰기보다는 사실 다른 번역을 고민해야 할 지점이 등장합니다. 뭐냐 하면 바로 듣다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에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께서 오셔서 히브리인들의 고난을 보셨다라는 말씀을 듣고 백성들은 야훼라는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신을 믿는 자들의 자연스러운 반응이 있다면 그 신이 내뿜는 그 신의 위엄 앞에 엎드려 절하는 자세입니다. 이게 그 당시의 보편적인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말씀을 들었기 때문에 그 들음에 엎드리는 것, 이것은 사실은 경배라는 말보다는 말씀에 대한 순종을 의미한다고 보는 것이 더 정확한 번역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31절을 이 원래의 의미를 살펴 해석해 보면 백성이 믿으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찾으시고 그들의 고난을 살피셨다 함을 듣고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더라 라고 번역하는 게 더 정확하고 적절한 번역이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오늘 모세에게 나타난 변화는 백성들이 드린 경배 때문이 아니라, 그 예배 때문이 아니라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백성과 모세가 알게 된 것이 모세의 그 극적인 태도 변화를 설명할 수 있는 단서가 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바로 고난과 압제로부터 신음하며 부르짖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찾아오셔서 보살펴 주시는 분이 야훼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증언합니다. 근데 혹시 여러분 제 얘기를 듣고 이런 하나님이라 실망하셨습니까? 무언가 놀라운 기적과 이적을 통해 전능함을 드러낸 분을 원했는데 고난과 고통과 압제로부터 신음하는 사람들에게 찾아오셔서 보살펴 주시는 하나님, 특별한가? 라고 생각되셨습니까? 물론 하나님은 자신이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기 위해 기적이라는 방법으로 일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보다 앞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며 우리의 상처와 고통 어린 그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고 들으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라는 사실. 그리고 이 사실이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모세가 살던 당시 하나님을 제외한 세상의 어떤 신도 연약한 자의 아픔과 신음에 귀 기울이며 부족한 자들을 자신의 백성으로 삼은 신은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모세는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를 향해 너희는 나의 백성이고 내가 너희의 울부짖음을 들었다는 하나님의 그 이야기가, 하나님의 그 선언이 실제로 고통과 고난 가운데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실상을 보며 그것이 진짜 어떤 의미인지를 아마 모세는 깨달았을 것입니다.
연약한 자들의 울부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보며 그동안 자기가 알고 있던 신에 대한 그 생각과 관념과 믿음이 얼마나 속물적이었는지를 그는 깨닫게 되었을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그 공동체 가운데 그들을 통해 일하시려는 하나님이 얼마나 크시며 얼마나 전능하시고 얼마나 위대하신지, 또 그분이 가진 놀라운 계획이 얼마나 거대한 일인지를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들과 더불어 함께 할 때 깨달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것은 지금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돌이켜 생각해 보면 모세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완전히 신뢰하지 못한 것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문제가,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대한 문제가 모세 자신의 문제가 아니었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나랑은 이제 별 상관도 없는데 나에게 와서 그들을 구원하겠다고 하신 하나님이 어쩌면 멀어 보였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그분의 부르심과 보내심에 그렇게 심드렁하게 반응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그런데 그런 모세가 실제로 고통 가운데 신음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나고 그들의 실상을 보고 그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그들의 아픔에 비로소 공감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이해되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아픔에 공감했기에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 수 있었고, 비로소 모세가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태도를 바꾸게 된 것이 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의 믿음도 그러해야 하지 않을까요? 타인의 아픔이 어쩌고 타인의 상처가 어쩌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타인인 말처럼 타인이고 나랑은 전혀 상관없는 것처럼 여기는 게 우리의 본모습 아닙니까? 너의 아픔은 그냥 너의 아픔일 뿐이고 나에게 있어서 지금 중요한 것은 지금 나의 성공, 지금 나에게 주어진 이 문제 해결만이 중요해라며 우리의 이웃과 나를 끊임없이 분리하며 생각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구의 환경 변화로 인해 세계 곳곳이 몸살을 앓고 있는데 사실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말하며 지금 당장의 나의 편안함과 편리함만을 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무엇이 옳은 건지도 모르면서 내 생각과 다르고 나랑 다르다는 이유로 타인을 향한 조소와 냉소를 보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타인을 향한 차별과 소외를 혹시 당연하다라고 여기고 있으시지는 않으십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만나고 그들이 처한 현실을 보고 그들의 아픔에 공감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만의 생각에 빠져서는 하나님의 뜻을 알 수도 찾을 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관심 가지는 이들, 하나님이 관심 가지는 대상에 나의 생각과 우리의 관심을 드러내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아픔에 우리가 공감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위대하고 놀라운 계획에 동참할 수 있게 됩니다. 그들의 아픔에 공감할 때 비로소 하나님의 뜻이 보이고 또 하나님의 뜻이 보여야 담대히 하나님의 일에 함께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부디 오늘 하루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우리 주변의 연약한 이들, 우리 주변에 하나님의 관심이 머무는 그곳에 우리의 관심을 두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함께 보며 하나님의 위대하고 거대한 꿈에 동참하며 나아가는 그런 복된 날 되시기를, 또 그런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